어서 와세요. 어린이 치과입니다.
이가 많이 아파요. 충치가 있는 것 같아요.
네, 엑스레이를 찍어봐야겠어요. 잠시만 대기해주세요. 기계 뒤에 서서 기다려주세요. 위치 맞춰드릴게요. 검은색을 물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네, 유리님 엑스레이를 봐볼게요. 충치가 네 개나 있군요. 진료 시작할게요. 입을 크게 벌려주세요. 치료 끝났습니다. 이가 반짝반짝거려요. 물로 입안 헹구고 나오실게요. 불편한 곳은 없으시죠?
내 이가 이제 안 아파요.